휴대폰 강화유리 브랜드 분석 제십삼 탄 힐링실드입니다. 청량 세트 리뷰 영상을 올리고 난 후에 제 채널의 정보에서 저의 메일 주소를 확인하시고 제보를 주시는 분들이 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제보를 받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이게 저에게 너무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라는 느낌이었어요. 이번에도 정말 큰 도움을 받았고요. 그래서 앞으로 영상 설명란에 메일 주소를 하나 적어두려고 하는데요. 투명한 리뷰와 실험을 지속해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다양한 제보와 의견 부탁드릴게요. 제가 받은 제보로 한번 판단을 해보면 몇몇 브랜드에선 이미 제 리뷰 영상을 확인하신 것 같은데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저도 리뷰하면서 굉장히 놀라고 있는 중이니까 너무 제 탓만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다, 뭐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구독자 이천 명도 안 되는 채널을 직접 방문해 주시다니 정말 좀 불편하고 그러니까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제품 리뷰 들어갈게요. 제품을 보면 이거 두 개는 강화유리가 아니라 그냥 필름인데 이번 기회에 한번 확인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힐링실드는 한국 브랜드이고 이 년 연속 보호 필름 부분에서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기업으로 제품에 따로 가이드 툴 같은 건 포함되어 있진 않지만 전국에 부착점이 있기 때문에 셀프 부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는 브랜드예요. 필름은 국산, 강화유리는 중국산이에요. 제품을 보면 좌측부터 올레포빅 필름, 블루 라이트 필름이고 이 점 오 디 강화유리, 쓰리디 풀 커버 강화유리, 쓰리디 초슬림 풀 커버 강화유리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영 점 일오 밀리미터 강화유리 제품 중에 풀 커버 강화유리는 처음이라 슬림한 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품이 너무 많으니 가격에 대한 정보는 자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풀 커버 강화유리 두 종은 현재 무료 배송 중이네요. 제품을 열어보니 모든 제품에 알코올 패드가 두 장씩 들어있는데 극세사천은 따로 없어요. 먼지 제거 스티커가 있긴 한데 직접 부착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럼 하나씩 부착해 볼까요? 먼저 올레포빅 필름을 부착해 볼게요. 제품을 부착해서 보니 확실히 필름답게 엄청 얇고 노치 부분은 개방되어 있어요. 촉감은 강화유리만큼 부드럽다는 느낌은 없는데 그렇다고 나쁜 느낌은 아니에요. 무난하게 사용하기 딱 좋은 터치감이네요. 화질 비교를 위해서 반만 부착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화질도 딱히 차이점은 못 느끼겠어요. 다음은 anti blue light. 제품 소개를 보면 오에이치 경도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도 연필 경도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부착해서 보면 올레포빅 제품보다는 살짝 두꺼운 느낌이 들고요. 뭔가 블루 라이트 차단으로 화질이 바뀌었다는 느낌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올레포빅 필름을 붙여서 두 제품을 비교해보면 뭔가 화질 비교에 대한 차이점을 크게 못 느끼겠지만 두께감도 그렇고 터치감도 그렇고 올레포빅 제품이 살짝 더 좋다는 느낌이 들어요.
편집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제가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을 쓰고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미안해요.
그럼 강화유리를 한번 부착해 볼게요.
테두리를 거의 덮고 있지만 완벽하게 덮고 있진 않고요. 테두리 마감은 빅소 이 점 오 씨엑스와 좀 비슷한 정도로 보이네요. 터치감이나 화질을 비교해보면 터치감은 액정에 비해서 더 미끄러운 편이고 화질은 큰 차이는 없어 보이고, 필름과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강화유리가 더 미끄럽긴 하네요. 다음은 쓰리디 풀커버. 이렇게 제품을 보면 좀 부착에 실패를 하긴 했지만 테두리를 보면 액정 부분은 빈틈없이 다 덮고 있어요. 테두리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살짝 걸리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라운딩 처리가 된 제품은 안 붙인 듯 깔끔한 느낌이 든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안 그래도 약한 테두리가 더 약해진다는 단점과 비산방지 필름이 부착되어 있지 않다는 단점이 있고, 이렇게 라운딩 처리가 되지 않은 제품은 살짝 걸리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케이스를 씌우면 별로 문제가 없다 정도가 되니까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빈틈없이 덮어주는 강화유리가 보기에는 정말 좋은데 이렇게 케이스 호환이 안 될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하셔야 되겠죠. 가이드 툴 없이 부착해서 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었을 수도 있겠네요. 화질 비교를 해보면 이것도 뭐 큰 차이는 없네요. 내 눈이 이상한 건가? 마지막으로 초슬림 제품. 그러고 보니 청량글라스 가이드 툴을 가지고 있어서 이걸 사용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도움이 또 되네요. 왼쪽 상단부를 일치시켜서 부착하니까 음, 이건 완벽하게 커버가 되는 게 아니네요. 왼쪽 상단이 완벽하게 일치하니까 오른쪽이나 아래쪽에 약간 공간이 생겨요. 쓰리디 제품이랑 크기가 동일하지가 않나 봐요. 일체감은 좀 얇아서 좋긴 하지만 정말로 안 붙인 것 같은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살짝 실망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많은 케이스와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과 초슬림 제품에 테두리가 있는 풀 커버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요. 화질 비교를 해봐도 큰 차이는 없고요. 터치감은 다른 제품들과 동일해요. 그럼 이제 제품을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필름을 볼까요? 두께는 영 점 일오, 무게는 이 그램입니다. 따로 덧붙여져 있는 필름 같은 건 없기 때문에 아주 얇아요. 블루 라이트 차단은 영 점 이사로 올레포빅 필름보다는 좀 두꺼운데 이걸 뜯어서 보니까 필름이 두 겹이에요. 여기서 안쪽이 아마 블루 라이트 차단 효과를 주나 보네요. 무게는 삼 점 이 그램. 그럼 강화유리를 한번 볼까요? 먼저 이 점 오 디. 두께는 영 점 사삼으로 굉장히 얇아요. 필름을 벗겨내는데 이것도 슈피겐과 비슷하게 필름이 굉장히 얇네요. 벗겨내고 측정해보니 영 점 삼삼.
무게는 구 점 일. 쓰리디 풀 커버를 볼게요. 두께는 영 점 오일. 필름을 떼어내는데 이 필름은 이 점 오 디랑 또 다른 걸 사용하고 있네요. 어쨌든 측정해보니 영 점 삼일, 무게는 십 점 이 그램. 슬림 제품을 보면 아까 제품 크기가 좀 다른 것 같다고 했는데 직접 제품을 부착해서 확인해보면 슬림 제품이 미세하게 더 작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두께는 초슬림으로 순수한 영 점 일오 밀리미터인 척 하고 있지만 영 점 삼이 밀리미터. 필름을 떼어내고 측정해보면 영 점 일오 밀리미터네요. 무게는 오 점 사 그램입니다. 영 점 일오 밀리미터 제품들이 보통 영 점 이오 밀리미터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좀 두꺼운 편이기도 하지만 충분히 메리트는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스크래치 테스트를 해볼게요. 필름은 볼 필요가 없긴 하지만 궁금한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잠깐 확인해 볼까요? 올레포빅 필름을 칼로 그어주면 이렇게 바로 표시가 나버리고요. 블루 라이트 차단도 동일하게 나요. 그럼 강화 유리를 볼게요. 먼저 이 점 오 디는 이렇게 긁어주니까 표시가 좀 나는 것 같네요. 쓰리디 풀 커버는 긁어줘도 전혀 표시가 안 나고요. 다음 쓰리디 초슬림. 음, 얇기 때문에 이렇게 깨진다고 말하기에는 케이안 슬림 마스터 같이 안 깨진 제품이 있기 때문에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 다음 경도 테스트. 필름의 경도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오 번. 깊게 표시가 나고요. 삼 번도 긁히네요. 이 번은 표시가 안 나요. 사포는 어떨까요? 육십 방, 백이십 방, 이백이십 방, 육백 방. 사실 이건 페트 재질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겠죠. 그럼 강화유리를 한번 볼까요? 먼저 이 점 오 디 오 번으로 갈게요. 전혀 표시가 없고요. 다음 육 번. 청량 글라스를 테스트할 때 보니까 이 경도 테스트기로 여기저기 긁어보면 얼마나 순도 높은 유리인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던데 칠 번으로 여기저기 한번 긁어보면 살짝 툭툭 걸리는 부분이 생겨요. 음, 깨지네요. 다음 쓰리디 풀 커버 바로 육 번으로 긁어주면 스크래치가 잘 안 나는데 음, 네. 칠 번. 힐링실드가 말하는 피지씨라는 독자적인 강화 공정은 아무리 검색해봐도 배틀그라운드 챔피언십밖에 나오지가 않는데 이건 도대체 무슨 공정일까요? 개인적으로 청량 글라스와 비슷하거나 같은 유리의 원판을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마지막으로 쓰리디 초슬림. 이건 테스트할 부분이 거의 없이 박살이 나버리긴 했는데 육 번으로 긁어주면 이건 칠 번에서도 힘들게 긁히는 게 스크래치 내성은 강한 모습을 보이긴 하는데 군데군데서 문제가 생기네요. 이게 계속하다 보니까 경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유리 전체적으로 같은 경도를 잘 유지하고 있는 게 더 중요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으로 파손 테스트. 먼저 이 점 오 디. 음, 더 보고 싶지 않아요. 다음 쓰리디 풀 커버. 다음 초슬림은 어디 때릴 수 있게 멀쩡한 부분이 없어요. 그나저나 쇠구슬을 구매했는데 삼십이 점 육 그램짜리 쇠구슬이랑 백십 그램, 백구십구 그램, 이백이십오 그램짜리 네 개를 구매했어요. 이 중에 어떤 걸로 테스트하는 게 좋을까요? 아이폰 십삼이 케이스랑 필름을 씌우니까 이백 그램이 조금 넘어가던데 가장 무거운 이백이십오 그램짜리로 테스트하는 게 좋을까요? 마지막으로 구부려 볼게요. 이 점 오 디. 쓰리디 풀 커버는 잘 구부려지고 초슬림은 케이안처럼 똑같이 동그랗게 말리네요. 오늘의 결론. 이 점 오 디에 대해서는 별로 이야기하고 싶지가 않고 쓰리디 라인을 봤을 때 청량 글라스도 그렇고 강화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강화는 어느 정도 잘 되어 있지만 그냥 유리 자체 품질이 그리 좋지 못하다는 느낌이 들고 유리 퀄리티만 놓고 봤을 때 청량 글라스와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같은 유리 원판을 사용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될 정도로 촉감이나 경도 테스트에서 비슷한 양상을 보였어요. 그래도 초슬림 제품은 슬림하면서 테두리가 있는 제품을 원하신다면 아직까지 이만한 제품에 대안은 없는 듯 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제대로 된 카메라를 구입했어요. 동생이 유튜버 입문용 카메라라고 하는데 어떻게 입문용이 이렇게 비쌀 수가 있는 걸까요? 그런데 이런 카메라를 난생 처음 만져봐서 어떻게 쓰는지도 잘 모르겠고 카메라를 사고 보니까 기존에 쓰던 삼각대는 또 사용할 수가 없어서 아직 촬영은 못하고 있어요. 좀 더 준비해서 높은 퀄리티의 영상으로 빨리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